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담정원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원종게발선인장 주황색들을 모시고 왔답니다. 얘네들이 색상이 같은 주황인데도 색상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오늘 우리 꽃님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답니다. 먼저 얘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는 접대 제가 꽃망울을 제거한 아이인데요. 이렇게 꽃이 활짝 피었어요. 지금. 지금 화면에는 조금 색상이 제대로 안 잡히네요. 엄청 진하게 폈는데요. 색상이 제대로 안 잡혀요. 지금. 이쁘죠? 얘, 얘네들이 활짝 피었다가 지금 저녁 시간 되니까 다시 오므라들었네요. 이렇게. 이뻐요. 여기 삽목을 한다고 제가 했던 애 아직은 삽목을 하지 않았어요. 좀 기다렸다가 상황을 봐가면서 삽목하려고요. 너무 이쁘죠? 아, 그리고 어떤 분들은 여기 꽃망울을 제거하면은, 여기 잘 안 보이네. 여기 꽃망울을 제거하면은 그 자리에서 또 꽃이 나온다고들 하는데요. 그럴 확률은 아주 희박하답니다. 꽃망울 제거한 자리에서 꽃망울이 생기는 거 아니고요. 그 옆에, 옆자리에서 꽃망울이 생기는 거랍니다. 너무 이쁘죠? 그리고 얘는 저때 보여드렸던 살구색인데요. 얘도 색상이 참 이뻐요. 노란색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주황인데 노랑이 비율이, 노랑 비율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얘는. 작년에는 이 색상으로 안 피었어요. 근데 올해 이거 이 색상으로 피네요. 얘도 올해 삽목으로 좀 개체수를 늘려야 되겠어요. 근데 얘가 지금 한 포트밖에 없는데 지금 크기는 별로 안 커요. 아직은 삽목을 할 만한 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키워갖고 겨울이라도 삽목을 해봐야 되겠어요. 그리고 얘도 주황인데요. 얘는 조금 진하게 폈죠? 같은 주황인데 이렇게 진하게 폈어요. 완전히 색상이 다르죠?
얘는 진해요. 큰 잎 주황보다는 연한데 여기 살구색보다는 좀 진하게 폈어요. 얘도 너무 이뻐요. 이렇게 주황들을 모아놓고 보니까 주황도 너무 이뻐요. 그리고 얘도 주황인데 얘도 살짝 연하게 폈어요. 얘네들을 진하게 핀 애들을 햇빛, 햇빛 창가 쪽에 두고 연하게 피는 애들이 햇빛을 적게 본 것이 아니고요. 다 같은 자리에서 똑같이 햇빛을 보고 컸는데 이렇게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구멍이 뻥 뚫린 거 요거 보이시죠? 요거 작년에 제가 요 모체가 시원찮아 갖고 얘네들 삽목한다고 잘라냈는데, 잘라내면서 여기 심 부분이 같이 빠져버렸답니다. 여기 심 부분이. 그래서 지금 그 자리에는 새순이 잘 나지를 않아요. 그래서 우리 꽃님들도 자르실 때는 칼로 이렇게 자르시거나 요, 여린 가지들은 그냥 바로 잘라도 상관없는데 조금 묵은 가지들은 칼로 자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새순이 안 나와요. 이런 자리에서 나오기 힘들어요. 나와도 이쁘게 나오지 않, 않는답니다. 그리고 얘도 주황인데요. 요거 주황. 얘는 아주 늦게 필라나 봐요. 몇 송이 안 폈어요. 얘는 조금 보시면은 진하게 폈어요. 얘는. 작년에는 얘보다 살짝 연하게 핀 것 같은데 올해는 이상하게 얘가 진하게 폈네요. 그리고 요 살구색은 작년에 진하게 폈던 애예요. 근데 올해는 또 이상하게 이렇게 또 연하게 피네요. 색이 해를 넘기면서 조금씩 바뀌는 것 같아요. 얘를 보세요. 이렇게 몇 송이밖에 안 폈어요. 얘는 너무 이뻐요. 얘가 작년에 제가 분갈이를 하면서 흙을 조금만 털어냈더니 다른 애들보다 성장 속도가 조금 느리더라고요. 잎장도 좀 시원찮고요. 얘는 작년에 제가 분갈이 할 때 흙을 완전히 털어낸 애거든요. 얘가. 아, 얘가 작년에 제가 삽목한 애구나. 예. 얘는 성장 속도가 빨라요. 근데 이렇게 흙을 적게 털어낸, 털어낸 애들이 이렇게 성장 속도가 좀 느리더라고요.
아무래도 화원에서 사올 때 흙하고 우리 가정에서 심을 때 흙하고 조금씩 다르니까 그게 아마도 그런 점이 좀 작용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본답니다. 그리고 여기 아유 얘는 엄청 진한데 이렇게 연하게 나오네요. 이렇게 너무 이쁘죠? 색상이 조금씩 다 달라요. 조금씩. 한데 모아놓고 찍어볼게요. 멀리서 조금씩 다 달라요. 저는 개인적으로 얘가 너무 이쁘답니다. 요 살구색이 너무 이뻐요. 개인적으로 요거 좋아하는 색상이랍니다. 지금보다 조금 노랑 펄이 좀 들어갔으면은 더 이쁠 것 같아요. 너무 이쁘죠? 주황은 하여튼 얘는 큰잎 주황은 아유, 꽃잎이 엄청 커요. 얘는 엄청 정열적으로 피었는데 화면상에서 조금 연하게 보이네요. 엄청 진해요. 현재는. 하나하나가 각자의 매력이 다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죠? 오늘 또 이런 모습 우리 꽃님들에게 보여드리기 싶어 갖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